아니 근데 도대체 이 당근칼이 얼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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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길래 뉴스에까지 나오는 걸까요? 난 그게 신기하더라고. 어떻게 갖고 노느냐를 알려줘야지. 그리고 당근칼을 생산하는 업체에서도 이걸 어떻게 갖고 노는지 잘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진짜 솔직히 좀 호들갑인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홍꾸 안녕하세요, 홍꾸커플의 꾸삐입니다. 아 여보, 요즘 그거 난리더라 유튜브에서. 당근칼. 나 당근칼 사줘. 그거 막 손으로 막 하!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놀던데?
아, 그래서 사왔어, 오늘. 당근칼 하려고.
또 우리 여보 또 내 마음을 또 알아가지고.
엄청 많이 사왔는데?
많이는 필요 없고 하나면 되는데.
어, 많이 팔던데?
우와. 아! <laughs> 아니! 이게 뭐야!
그거 아니야? 당근칼?
아!
그거 팔던데?
아니 잘못 사왔잖아. 이건 당근칼이 아니라고.
그게 뭔데?
내가 말한 당근칼은 이게 아니라, 감독님 아시죠? 아 이런 거 막 게임에서 못 봤어. 오버워치에서 막 이렇게 하고.
오버워치 뭐야?
홍이 누나 지금 어떻게 좀 해주세요. 아, 혼, 혼나, 혼나야겠습니다 이거. 아, 이 당근 모양의 칼이라고 해서 당근 칼인 거네. 어, 진짜 칼이네. 당근칼 맞네요. 맞긴 뭐가 맞아, 개뿔!
요즘에 그게 위험하다고 뉴스에서도 막 그러잖아.
아, 이거는 위험하겠다 이거. 이게 당근칼은 위험하면 요, 요, 요.
근데 좀 비슷해 보이는 게 있어서 사왔어, 당근이랑.
오, 그거야. 맞아, 그거야 여보. 아! 뉴스에 나오고 싶어요, 여보. 아, 맞습니다. 이게 바로 당근칼이에요. 내가 갖고 싶었던 당근칼이 바로 이거라고.
아니, 당근처럼 생겼더라고.
그러네. 어, 봐봐, 이거 봐봐. 이렇게 해서 촥 해가지고 막 팡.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건데?
편집자님 멋있게 만들어주세요. 막 팡.
아니, 안 멋있는 걸 어떻게 멋있... 아니, 안 멋있는 걸 어떻게 멋있... 음소거 하세요, 음소거.
아니 근데 도대체 이 당근칼이 얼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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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길래 뉴스에까지 나오는 걸까요? 난 그게 신기하더라고. 아니 뉴스에서 이거 가지고 놀지 말래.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자세히 보면 모서리가 되게 동글동글하던데?
어, 이거 안 아픕니다. 아, 물론 이거를 진짜 <laughs> 있는 힘껏 그냥 갖다가 이렇게 <laughs> 해버리면 이거 어, 뭐, 그 뭐든 뭐든 위험할 거야. 그러면 핸드폰 모서리로도 있는 힘껏 갖다 때려버리면 위험하겠지.
이게 좀 앞에 있길래 이게 유행하는 것 같아서 제가 몇 개를 더 사왔거든.
아, 당근칼 이게 끝이 아니었어. 오, 봐봐 봐봐 봐봐. 우와!
홍꾸 당근칼! 이게 바로 당근칼! 요즘 유행한다는, 아, 자꾸 이거 가져올래? 이거 뉴스에 나온다고 얘는. <laughs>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는. 그러면 오늘은 이 당근칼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떤 당근칼이 뉴스에 나온 당근칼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아니 요즘 그렇게 이게 난리더라고. 학부모님들한테 내가 그런 말도 들었어. 어머, 꾸삐님이랑 같이 노는 애들 얼마나 좋아. 우리 애들도 당근칼 말고 그렇게 레고만 가지고 놀면 재밌을 텐 좋을 텐데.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당근칼이 있는지 한번 빠르게 한번 살펴보고 가자. 이건 무슨 당근칼이야? 이거 투명한데?
불빛이 나.
보이십니까? 감독님 보이시죠?
근데 좀 약한 것 같아. 불빛이 너무 약해서 안 멋있어.
여보 소리 질러봐.
아!
안 돼! 우리 여보가 괴한한테 지금 쫓기고 있는 상황이야!
그건 소용이 없어.
아, 그런, 그렇습니까? 되게 투명해. 투명하고 끝에가 난 날카로울 줄 알았거든. 당근칼이라고 해서. 이게, 이게 어떻게 뉴스에 나올 정도의 그 장난감인가요? 잘못 사온 거 아니죠? 어, 이것도 비슷한 것 같아요. 투명이지만, 어? 약간 이거 여보 스타일이다.
글리터 당근칼.
아, 이건 여자친구들을 위해 나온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그죠? 다음. 어, 이번엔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진짜 오버워치에 나오는 그런 칼 아닙니까? 빛도 나와. 여보, 이거 봐봐.
와, 얘는 좀 있어 보인다.
이게 좀 있어 보인다. 이거를 빠르게
반응을 못 하겠네.
리액션 좀 해줘. 언제까지 돌리고 있으라고.
아니, 분명 여자친구들은 다 알 거야. 이걸, 이거를 왜 가지고 놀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
아, 멋있잖아요. 이렇게 당근칼 이렇게 슉.
여자친구들은 그게 멋있는지 이해를 잘 못해. 벌써 여기 이분도 벌써 오 이런 반응이 나오잖아요.
오.
그러니까 여자친구들은 약간 엥? 이런 느낌이고 남자친구들은 오 이런 느낌.
여자친구 있는 남자 초등학생들 주목해주세요. 여자친구가 위험에 처했어요. 바로 주머니에 있는 당근칼 촥 꺼내가지고 슉슉. 나쁜 놈! 옆반의 철수 널 용서하지 않겠다!
더 잘 돌릴 수도 있어.
아, 여자친구가 더 잘 돌려?
아니, 옆반 철수.
아, 옆반 철수가 더 잘 돌려? 근데 철수는 막 이따 심하는 거 가져와가지고 뭐 어쩌라고.
아, 근데 그런, 그렇게 싸우면 안 되지. 누가 더 잘 돌리냐를 놓고 싸워야지.
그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게 날카롭진 않지만 이런 행동하는 자체가 이게 나쁜 거지. 근데 당근칼이 나쁘다고 홍보하는 약간 뉴스들도 나는 이해가 안 가요. 이게 더 날카롭겠다.
그치.
어떻게 갖고 노느냐를 알려줘야지. 그리고 당근칼을 생산하는 업체에서도 이걸 어떻게 갖고 노는지 잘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 당근칼은 이렇게 묘기용으로. 맞아요. 피젯 스피너가 그랬었잖아요. 딱.
이제 그거 대신 나온 것 같은데.
맞아요. fidget spinner 다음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나는 진짜 솔직히 좀 호들갑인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어릴 때는 진짜 화약 가지고 놀았, 놀았잖아요.
아, 맞아. 우리 어렸을 때 화약총 가지고 놀았거든. 콩알탄 던지고. 전쟁터였어. 진짜 뭐 초등학교가 전쟁터였어. 지금 우리 학교는 찍었어야 돼. 세 편까지. 어, 이거, 이거는 뭐예요? 아, 얘는 좀 더 기네.
진짜 근데 모양도 다양하다.
나 방금 마스터했어. 이게 내 손에 제일 잘 맞는 것 같아. 이렇게 있잖아. 자, 봐봐.
요, 요 오를 듣기 위해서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여기 한 명만 오 하고 있거든요?
나랑 수준이 맞네. 요 감독님이, 정면캠 감독님이 나랑 수준이 맞네. 측면캠 감독님 왜 반응이 없으세요?
왜 뉴스에 나왔는지도 <laughs> 대충 이해가 가요.
아, 왜, 왜 그런 것 같아요?
딱 수업 시간에 선생님 들었는데 다 이거
네. 아, 자, 자, 얘들아, 탁탁탁, 지금부터 출석 부를게. 자, 장혁재, 예, 정우건이. 아, 선생님 때문에 날라갔잖아요. 류겸이. 에, 다 이러고 있으니까 뉴스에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이것도 같은 얘랑 친구인 거 봐, 얘랑. 난 티라노사우루스다. 꼭 반에 그 공룡 흉내 애들, 애들 하나씩 있잖아. 나는 티라노사우루스다. 좋아하는 여자, 여자애한테 가가지고 캉캉캉캉캉 여자애는 아, 나 너 싫어. 당근칼이래, 이게 당근칼. 너는 어떤 당근칼이 제일 좋니? 이게, 이게, 이게 있었어. 이건 진짜 대형 당근칼인가 봐.
근데 얘는 크기가 커서 그런지
일도 진짜 날카롭지 않아, 이거는. 이건 당근 망치 같은데?
손도끼, 손도끼.
홍이야, 이거 어떻게 생각해?
별로래.
별로야? 이런 식이래. 당근칼이래. 그래서요. 홍이야, 여기서 그럼 넌 뭐가 제일 마음에 드니? 골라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다. 안 돼, 내 어벤져스 피규어. 아무튼 그러면 어떤 당근칼이 파괴력이 제일 높은지 얘 빼고. 얘 위험하다.
옛날에 저 때는 그게 진짜 철제로 돼 있어서.
이게?
예.
나 때도 있었어요, 저거.
진짜?
네.
철제로 돼 있어가지고 계속 애들 돌리는 애들 있었어.
그때는 그럼 이 뉴스에 안 나왔어?
안 나왔는데요?
그, 안 나왔어요.
아,
별의별 다 수리검도
그래. 나루토, 나루토. 야, 나루토는 다 저기 깜방 가야 돼.
아, 맞다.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당근칼부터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리검 있었어.
아이, 이게 뭐야. 요 정도. 자, 두 번째 투명한 당근칼. 세 번째 글리터 당근칼. 네 번째 대형 당근칼. 야, 얘는 진짜 뭐 밀대다, 밀대. 다음 오버워치 당근칼. 이게 오버워치 당근칼입니까?
발로란트에서 많이 나왔어요.
아, 발로란트 당근칼. 아, 이게 여기가 물컹물컹하네. 이건 처음 알았네. 요거 괜찮네. 여기가 끝에가 물컹물컹해가지고 요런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아, 얘는 물컹물컹 안 하네. 얘는 얘보다는 조금 더 아플 수 있겠다. 혹시라도 <laughs> 아드님께서 당근칼이 필요하다고 하면 웬만하면 이 제품으로 사드려야겠, 사주셔야겠네요.
이게 더 멋있어.
어, 이게 멋있어. 그리고 더 비쌀 거야 아마. 그 다음 내가 내 손에 제일 맞는 당근칼.
네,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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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지 않아요. 아, 그래도 조금 아프, 아플 수는 있겠다. 그래서 이런 조금 저렴한 제품보다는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고 생각하고 만든 당근칼, 이런 당근칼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투표! 우리 투표해 봅시다. 자, 편집자님, 우리 당근칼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 드셨어요?
저는 반짝입니다.
이거, 이거. 자, 이거 한 표. 자, 홍이 누나는요?
전 대왕.
어, 대왕? 왜요?
제일 귀엽잖아. 약간 장, 더 장난감 같아서.
그리고 내 존재를 약간 확실하게 인식시킬 수 있어. 형님은 뭐가 좋아요?
저는 가운데 거요.
네. 이거? 아, 이거 왜 이걸 택했어요?
추억 돋는데요?
아, 옛날에. 감독님은요?
저는 글리터.
어? 이거요? 왜요?
제일 안전해 보여서.
우리 홍심들은 어떤 당근칼이 제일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요 중에 요 친구를 고를 것 같아요. 끝에가 말랑말랑하고 약간 뭔가 만듦새도 더 좋아 보여서. 아무튼 그러면 홍꾸커플 당근칼 컨텐츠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홍꾸 바이. 다음 분 해보는 거야? 일 번 장 감독님. 오, 좀 돌리셨나봐요. 이 번 류 감독님. 감독님. 오. 오, 오, 오. 삼 번 홍이 누나.
아, 저 연습 중이에요.
아, 연습 중. 자, 사 번 정 감독님. 오, 나루토, 정루토. 자, 홍이 누나. 시작. 오, 제일 쉬운 거잖아.